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으리까 하니, 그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 같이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오늘은 아, 인생에서 지쳐갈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이 십광야에 있을 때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사울을 피해 숨어 있는데 한 사람이 사울에게 고자질을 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쫓아옵니다. 사울이 진을 치고 하룻밤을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아비새와 함께 그 진중에 들어가서 사울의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와서 산에 올라가서 아, 사울 왕이여, 내가 당신의 창을 가지고 왔는데 내가 당신에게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나를 쫓으십니까? 해서 사울이 울면서 아, 아, 떠나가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 아, 지금까지는 아, 믿음, 다윗이 참 믿음을 가지고 행합니다. 이게 이제 이십육 장까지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아, 이렇게 믿음 안에 살아가는 다윗도 점점 지쳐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주변에 그를 따르는 육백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식구들까지 계산하면 약 한 이천여 명은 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책임져야 하니 다윗에게 부담이 있는 것입니다. 거기, 거기에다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자신의 거취를 사울왕에게 꼭 고발하는 사람이 나오는 것입니다. 항상 그래서 이 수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안전을 위해서 도망을 다녀야 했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점점 지쳐가는 것입니다. 다윗이 계속되는 사울의 추격을 받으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러다가는 결국에는 사이, 사울 왕에게 붙잡혀 죽고 말 것이다. 그러니까 차라리 블레셋 땅으로 가서 망명을 하자. 그러면 사울 왕이 나를 추격하는 일을 포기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를 따르는 육백 명의 동지들과 함께 블레셋으로 망명을 합니다. 즉 가드의 속 아기스에게로 망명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기스의 왕에게 도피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보았던 것처럼 다윗이 아, 아, 가드로 피신을 했다가 생명의 위기를 당하죠. 그래서 아기스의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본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던 사람, 이 사람이 아닙니까? 이렇게 말할 때 다윗이 자신의 생명의 위기를 느끼고 미친 채 합니다. 그래서 등을 문짝에다 긁, 긁고 몸을 등, 긁고 침을 흘-, 수염에 흘리고 그래서 미친 사람 흉내를 내고 겨우 그 위기를 벗어납니다. 이런 아기스 왕이 이제는 다윗의 망명을 순순히 받아준 나름대로의 계산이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다윗을 사울 왕이 보낸 첩자로 생각했지만 지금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기는 신세인 것을 알았기 때문이고, 또한 아기스 왕은 예전보다는 자신의 약화된 군사력을 다윗의 부하 육백 명을 통해서 보강하려는 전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뛰어난 전략가인 다윗은 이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자신이 아기스에게로 가면 아기스가 자신의 망명을 받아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확신하고 이 결행을 한 것입니다. 다윗의 망명의 소식을 들은 사울 왕은 비로소 다윗을 추격하는 일을 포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하였을까요?
앞에 살펴본 대로 우선 사울왕의 추격을 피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신의 안전에 대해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이 오랜 도피 생활을 통해서 고달픔으로 인하여 지쳐서 인간적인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 성경에서 보면 이 그러나라는 말을 앞에다가 이렇게 붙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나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러니까 but David thought to himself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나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나라는 이 접속 반의적 접속사를 사용함으로 이 말씀이 시작되었다는 것은 다윗이 지금까지 판단하던 과는, 과는 전혀 다른 판단을 했다, 이걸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즉 지금까지 다윗은 행동하기에 앞서서 어떤 결정을 내리기에 앞서서 항상 하나님 앞에 물었습니다. 몇 군데 살펴보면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 절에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사무엘상 이십삼 장 사 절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그러나 이제 다윗이 전혀 다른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 도피 생활을 통해서 믿음이 약해졌습니다. 믿음이 약해지니까 사람이 무서워졌습니다. 참 이상하죠? 믿음이 약화되니까 사울왕의 존재가 무서워졌던 것입니다. 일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때는 사람의 손이 무섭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니까 사람의 손이 무섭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노래했던 그 입술에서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라고 나약한 말이 서슴없이 흘러나왔습니다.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붙잡혀 죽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엄습하니까 꼼짝 못하고 도망을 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무릎을 꿇지 않으면 사람에게 무릎을 꿇게 된다. 정말 위기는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있다라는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를 보십시오. 베드로가 주님만 바라보고 똑바로 주님만 바라보고 바다 위를 걸어갔을 때는 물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시선이 주님으로부터 흐트러지자 이내 자기가 처한 현실이 들어오기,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거센 바람이 몰고 있는 파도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베드로는 물속에 빠져 들어갔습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만을 바라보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팔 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때때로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또한 다윗이 블레셋으로 망명한 것은 그가 이끄는 무리들의 식량을 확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의 휘하에는 육백 명의 용사가 따랐습니다. 그의 가족을 포함하면 다윗의 일행은 이천 명이 넘었을 것입니다. 사울왕에게 쫓기고 있는 그 상태에서 다윗이 사울의 영내에서 정상적으로 이 무리들을 위한 이 식량을 확보하는 것이 여의치 않았을 것입니다. 아니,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다윗의 망명은 최선은 아닐지라도 차선이다라고 자유할 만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길은 다윗이 가지 말아야 할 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하는 능력을 끝까지 신뢰하지 못한 불신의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분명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잘못된 선택으로 말미암아 뼈저린 고통을 맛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 보면, 아, 우리가 또 살펴보겠습니다마는 아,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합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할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아기스 왕은 다윗에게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에 참전할 것을 요청합니다. 다윗이 아기스 왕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전쟁에 나가게 되면 자기 동족들과 전쟁을 해야 합니다. 반대로 아기스 왕의 요청을 거절하면 자기와 자기 부하들의 목숨이 위태롭습니다. 참으로 난처한 입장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다윗이 블레셋 편에 서서 자기 조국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게 되면 이제 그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원수가 됩니다. 그러면 그토록 원했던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도 물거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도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또한 사무엘상 삼십 장에 보면 다윗이 아기스 왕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전쟁에서 뒤로 빠지게 합니다. 그런데 자기 휘하의 용사들과 함께 전쟁으로 나간 사이에 남아있던, 시글락에 남아있던 여인들과 자녀들 모든 재산을 아말렉들이 쳐들어와서 약탈해가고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삼십 장 삼 절에 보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자녀와 아내를 잃은 다윗의 부하들이 돌변해버립니다. 이성을 잃어버린 거죠. 그래서 돌을 들어서 다윗을, 자신의 주군인 다윗을 돌로 들어 치려 합니다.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이 뒤엉켜버렸습니다. 어디서부터 이 문제를 풀어야 할지 모를 정도로 엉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왜 이렇게 뒤죽박죽이 되어버렸습니까? 이 모든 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스스로 인간적인 판단에 따라 행동한 결과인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삶, 인, 삶을 일구려 할 때 반드시 실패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앙을 잃어버린 성도는 절대 위기를 맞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합니까? 그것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판단대로 행했던 것들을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자기를 따르던 사람들이 돌을 들어서 치려 하는 이 절대절명의 순간에 하나님께 묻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팔 절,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다윗은 한이 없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인생의 절대 고비를 한 고비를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광야 생활로 말미암아, 도피 생활로 말미암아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그는 그래서 자기 생각으로 블레셋 땅으로 갔습니다. 이제껏 아무리 위험한 지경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보호하여 주심으로 인해서 안전하게 살 수 있었지만 광야 생활과 도망하는 자신의 불편을 인내하지 못함으로 인해 그는 육신의 고통과 심적인 고통까지 겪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 절대 절명의 위기의 순간에서 그를 건져주시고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새로운 것, 자신의 모든 것들을 되찾게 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길로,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인생에서 지쳐갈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불러서 나를 굳게 삼아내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불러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불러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면 사, 세상이, 사람이 두려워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인생이 지쳐갈 때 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 뜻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하나님 뜻을 묻고 승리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